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살아가게 하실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 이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존재로 살아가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케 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더욱 분명히 깨닫고 주어진 하루의 삶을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과정 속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성령의 조명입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잠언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clears throat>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아멘. 예, 오늘부터 읽는 어, 잠언은 잠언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장까지 아주 길게는 어, 다른 방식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예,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와는 상당히 다른 어, 표현들이 나오죠. 어, 그래도 앞에는 맥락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짤막짤막한 금언들의 연속입니다. 에, 그래서 맥락이 없죠. 앞에 말과 뒤에 말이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어, 금언의 모음집 같은 그런 어, 그 부분입니다. 그러나 어, 지금부터 이제 보게 되는 이 금언 모음집 에, 같은 것은 어, 앞에서 다루었던, 지금 구 장까지 다루었던 어, 그 내용, 뭐죠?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의 삶, 지혜로운 자, 그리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어리석은 자. 이게 이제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는 의인이고 하나님을 외면한 어리석은 자는 악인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의 구체적인 상황들, 구별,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이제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게 잘 살고 어, 성공적으로 사는 인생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기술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그렇지 않는 어, 어리석은 자의 삶, 악인의 삶은 어떤 것인가를 기술을 하고 있으며, 그래서 어느 길로 가도록 독려하고 인도하는, 안내하는 음, 그 책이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의롭게 사는 것, 그리고 의, 이런 단어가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자는 바로 의롭게 사는 자다라는 것이거든요. 지혜로운 자가 바로 의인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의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 의로운 생활, 이런 것이 바로 주제가 되고, 어, 그것들에 관하여 다양한 방식의 삶의 방, 어, 정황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것, 이런 것이 이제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는 것이 바로 의인에 대한, 어, 의롭게 사는 것에 대한 보응, 어, 그리고 미련하게 사는 것, 악, 악인의 삶에 대한 보응, 어리석게 사는 것에 대한 보응이 계속해서 나오죠. 이것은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독려하는 것이, 그런 면도 있죠. 어? 보상에, 보상이 계속 나오는 것은 이렇게 살면 이렇게 된다, 잘, 잘 살면 이렇게 된다, 못 살면 저렇게 된다 라는 그런, 어, 것을 경고하기 위함도 있지만, 그리고 독려하기 위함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앞에서 일컬었던 그 내용의 연장으로 봐야 되죠. 즉 받은 은혜와 사랑이 크므로 이제 삶 전체를 들여서 거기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보상을 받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산다라는 것보다도 받은 은혜와 사랑이 크므로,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으므로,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뭐라고 계속 얘기했습니까? 아들아, 이렇게요. 아들아, 자녀야, 내 자녀야, 이렇게 살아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삶 전체를 그렇게 들여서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십 장 일 절부터 쭉 나오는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의인의 삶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이 바로 보상으로, 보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기뻐한다라는 것의 입증인 것입니다. 그래서 보응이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에 대해서는 심판의 보응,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건 싫어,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라는 것의 표현인 것이죠. 그래서 따라서 의인은 이렇게 삶으로 그런 보응을 더욱 받게 되어 영적 부익부, 어제 살펴봤죠. 악인은 그렇지 못함으로 영적 빈익빈 상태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늘 읽은 부분을 이제 그런 면에서 살펴보면 일차적으로 유념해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오늘 읽은 본문의 공통점, 오늘 읽은 본문들도 다 파편들이죠, 쭉. 그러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말, 입, 마음, 입, 말. 이게 사실은 하나로 다 돼 있는 거잖아요. 마음과 입과 말은. 나타난 말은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입은 마음과 연결되어져 있죠. 즉 존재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그가 하는 말, 말을 통해서 그의 존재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는 그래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 입에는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의 머리, 머리만 이렇게 했어요. 이게 머리란 게 뭐, 뭐겠어요? 존재 자체죠. 그리고 또 팔 절 보십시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 다시 또 입이 또 나오고 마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절 보십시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 다시 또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또 나와요. 그리고 십일 절 보시면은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또 독을 머금었다 또 나오고. 십삼 절 같은 데 보면은 계속 반복해서 이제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에는 채찍이 있다. 자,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깝다. 네, 오늘 어, 이 그 금언의 모음집 같은 첫 번째 부분에서 살펴볼 것은 입, 말, 그 사람의 마음, 생각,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란 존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죠. 뭡니까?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고, 어? 지혜로운 자는 하는 말이 생명의 말이고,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악인은, 그렇지 않은 자는 독을 머금고 하는 말이 정말 사람을 죽이는 말, 스스로를 죽이는 말도 할 수 있어요. 남을 향해서만이 아니고. 그리고 어, 멸망의 말, 이런 것들 하는 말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어, 십칠 절, 이제 마지막 절인데요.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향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자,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분명합니다. 생명길로 가야 되고, 어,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그것을 이제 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해야 돼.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이제 아비, 어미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 것인가 다시 한번 어, 생각하고 묵상하며 오늘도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득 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담아서 그것이 나를 살리고 나의 입의 말이 되어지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담게 하시고 그 지혜로운 말씀을 담은 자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라는 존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내가 하는 생각, 또 내가 하는 말, 나의 마음, 나라는 존재가 살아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정말 평안하며 내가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으로부터 기뻐하심을 입는 귀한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음.
아멘.